아니 근데 보니까는 내가 잠깐 보고 왔는데 눈은 안 내리고 눈은 쌓여만 있던데 그냥. 대구도 눈 많이 왔으면 좋겠다고. 대구는 비도 잘 안 오고 눈도 잘 안 오지 않나?
청주에도 눈이 많이 왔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김박사 리포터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박사 리포터.
청주에 나와 있는 김박사 리포터입니다.
네, 지금 현장 상황은 어떻죠?
아, 지금 청주에는 날씨 지금 눈이 한 0.5cm 정도 쌓여 있고요. 눈은 그친 상태입니다.
아, 눈은 벌써 그쳤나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방 안에만 있어서 잘 모르겠지만 그친 것 같습니다.
아, 현재 대전은 한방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지금 청주는 안 내린다고 하는 말씀이시죠?
엄청 내렸다가 지금은 소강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GTA 하시는 건 어떻습니까?
KBS 뉴스 김영도 기자였습니다.
KBS였어요?
김박사 KBS.
지금 뒷광고입니까 이거?
KBS 김박사 줄임말입니다. 아무튼 김박사였습니다.
아.
어딜 지금 GTA를. 야방이 그렇게 보고 싶음 님들? 야방 안 한 지 오래되긴 했어. 나도 야방하고 싶다. 아무도 없는 이 새벽, 이 킹벽에, 아무도 없는 이 킹벽에 딴 엄마 깜짝이야. 눈으로 투수 만들기. 아이씨. 아. 야, 눈 겁나 많어. 여기 초등학교인데. 와, 진짜. 눈 진짜 많이 내렸다. 지금 운동장에 나밖에 없어. 지금 내가 여기 최초로야. 이 초등학교 눈 내 거야. 아, 아무도 안 밟았어요. 다 지금 제가 밟고 있어요. 천사눈 만들어줘? 그거 국룰이지. 기다려봐. 나 눈이 뭉쳐지나 좀 볼까? 와, 씨. 와, 씨. 아니, 안 뭉쳐져. 맨손으로 해보라고? 천사눈 보여드릴게요. <laughs> 야, 짝짝이야? 아니, 이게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왼쪽을 많이 못했어요. 지금 보면은 미끄럼틀 타죠. 와, 씨.
<laughs> 그네 타자, 그네. 야, 그네, 씨, 눈 묻은 거 봐, 씨. 아, 추워. 아, 혹한기야, 혹한기. 아, 눈이 진짜 많이 오긴 했다. 애기들도 지금 나왔나봐, 눈 보러. 생각보다 잘 논다고요? 야, 원래 눈 오면 신나는 거지. 군인 빼고 다 신나지 않냐? 기다려봐. 야, 이씨. 야, 야, 야. 야, 야, 야.
시발. 안 들리나? 라면 먹으러 갈게. 존나 추워. 후후후. 후루루. 쩝쩝쩝쩝쩝쩝쩝쩝. 후루루. 쩝쩝쩝쩝쩝쩝쩝쩝. 후루루. 후루루. 후후후. 후후루. 쩝쩝쩝쩝쩝쩝쩝. 후루루. 후루루. 아, 잘 먹었다. 배불러. 배불러. 시바 알. 시바 알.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